네, 그럼 지금부터 2024년 더불어민주당 신년 인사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새로운 한 해가 시작됐습니다. 비록 상황은 어렵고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함께 손잡고 얼마든지 헤쳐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정치는 정치인들이 하는 것 같지만 결국 국민이 하는 것입니다. 모든 권력은 오로지 국민을 향해 있어야만 합니다. 어려운 이 상황 우리 반드시 깨고 또 나은 길, 새로운 길을 찾아가야 합니다. 그렇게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 청룡의 해, 이 청룡의 힘으로 우리 평화의 위기, 민생의 위기, 민주주의의 위기 다 털어내고 새로운 희망으로 더 나은 미래를 향해서 함께 힘있게 나아가기를 기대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고맙습니다.
오늘 행사를 진행하게 된 저는 국민의힘 대변인 김예령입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
국민 여러분, 좋은 꿈 꾸셨습니까? 지난 한 해 좋은 한 해셨길 바랍니다. 모두에게 지난해보다 나은 올해가 되도록 저와 우리 국민의힘이 한 발 앞서서 부지런히 준비하고 실천하겠습니다. 우리 국민의힘은 100일 남은 국민의 선택을 앞두고 동료 시민에 대한 그런 계산 없는 선의를 정교한 정책으로 준비해서 실천할 겁니다. 우리 국민들께서 우리의 그 마음을 그리고 그 실천을 그리고 상대당과의 차이를 정확하게 알아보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